안녕하십니까, 정성산TV입니다. 검찰 내부망이 터졌습니다. 왜 선거에서 이긴 대통령은 부정선거 수사를 하려 했고 0.73%로 선거에서 진 사람은 깔끔하게 승복했을까요? 검찰 내부망인 이프로스에 윤석열 대통령이 제기하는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해봐야 한다는 글이 올라왔다. 검찰 내부에서 부정선거 의혹을 수사하자는 주장이 제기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취재를 종합하면 수원지검 소속 장모 검사는 내란과 부정선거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리고 대통령은 부정선거 의혹을 명확히 해야 할 책무로서 계엄은 선포했다고 주장하는데 대통령의 기밀정보 접근성을 고려할 때 음모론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다며 이같이 밝혔다. 장 검사는 윤 대통령이 주장하는 부정선거 의혹이 합리적인 의심이 들 정도로 상당한 것이었는지에 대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장 검사는 또 특히 사형, 무기징역, 무기금고의 법정형밖에 없는 내란죄의 중대성을 고려하면 음모론을 믿고 현직 대통령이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하였다는 주장은 더욱 납득하기 어렵다며 그렇기에 윤 대통령에 대한 내란 혐의를 규명하기 위하여 대통령이 주장하는 부정선거 의혹이 실제 상당한 것이었는지 그리고 비상계엄 외의 방식으로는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기 곤란한 상황이었는지에 대한 수사가 전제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장 검사는 그러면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실제로 2020년 총선에서 사전투표지에 대한 개표 과정 오류가 발생했는데 해당 오류에 대해 디지털 포렌식 등을 통해 수사나 전수조사가 이루어진 적이 있는지도 궁금하다고 밝혔다. 장 검사는 대통령이 자신의 직을 걸고 처벌 위험을 감수하고 부정선거 의혹을 밝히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하였다는 주장이 알려지고 있다며 이것이 합리적인 의혹인지에 대한 명확한 실체가 규명되지 않는다면 국민들의 의혹은 더욱 커질 것이라고도 했다. 부정선거는 있었다. 반드시 철저히 수사해야 한다. 이 와중에 민주당 근황 민주당 지지율이 높으면 민심, 국민의힘 지지율이 높으면 고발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내 여론조사 대응기구로 논의 중인 여론조사특별위원회 소속 민주당 의원들이 한국여론평판연구소를 방문해 실제 사무실이 존재하는지 여부 등을 확인하는 것을 검토했습니다. KOPRA는 앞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 직무정지 상태에 있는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40%에 달한다는 여론조사를 진행한 업체로 민주당은 고발을 검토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민주당이 진짜 똥줄이 타긴 타나 봅니다. 저것들은 자기들에게 불리하게 하면 떼거지로 몰려가서 겁박합니다. 정말 공산당이 따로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